우리가 학교에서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대해서 배워요. 이렇게 두 개의 삼각형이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거나 두 변이 같고 그 끼인각이 같거나 또는 두 각이 같고 한 변의 길이가 같거나 이러면 두 삼각형이 합동이라고 배워요. 그래서 무작정 이것을 이용해서 합동을 증명해요. 결과적으로는 맞는 말이지만 우리가 핵심을 알면 이런 공식이나 요령들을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요. 합동이다? 딱 포개어진다. 이 말이에요. 돌리든 뒤집든 해서. 닮았다? 확대하면 딱 겹친다. 닮았다? 축소하면 겹친다. 그래서 닮았다를 확대하면 합동이다 라고 말해도 돼요. 또한 반대로 이야기하면 합동이다 라고 하는 것은 닮았다. 단 확대 축소를 안 하니까 크기가 같다. 이 말이죠. 그냥 말을 잘 살펴보면 다 당연한 이야기예요.